일루미나티 광명파, 계몽주의자, 베이사이드 성모발현 경고 메시지. 일루미나티 광명파와 그의 무리들에 의해 세상에 퍼지게 될 참혹한 죄악 때문에 산자들은 죽은 자들을 부러워하게 될 것이다. 지금 성자께서는 이 계획을 막으려 다른 계획을 세우셨다. 문어발은 성공을 거두질 못할 것이다. 성모님, 나의 자녀들아, 지금 어떤 일들이 벌어지는지 깨닫거라. 인간들을 평화와 사랑과 형제애란 명목으로 한 뿌리 아래 모아 지상에서 합당한 성교회를 없애는데 사용하려는 루치펠의 작업이다. 이는 하나의 세상 정부와 하나의 세상 종교라는 모습으로 나타나게 될 것이다. 지금 성자께서는 이 계획을 막으려 다른 계획을 세우셨다. 문어발은 성공을 거두질 못할 것이다. 그 정점에 이르게 되면 인간들은 죽는 것이 더 낫다고 생각하게 될 것이다. 광명파 일루미나티와 그의 무리들에 의해 세상에 퍼지게 될 참혹한 죄악 때문에 산자들은 죽은 자들을 부러워하게 될 것이다. 천구백칠십팔 년 십일월 이십오일 베로니카 길이 보인다. 평범한 길이다. 도시다. 큰 도시다. 빌딩들로 봐서 뉴욕시인 것 같다. 매우 음흉해 보이는 차들이 아무 일도 없다는 듯이 도시를 걷고 있다. 가방을 들고 있다. 가방에는 오 소형기관총이 들어있다. 예수님, 그렇다. 나에 따라, 나에 따라 나는 지금 뉴욕시의 살인 행위들을 보고 있다. 많은 자들이 죽어가고 있다. 이는 공산국가들의 지시에 의해 움직이고 있다. 나에 따라 너희가 이들 국가들의 이름을 알 필요는 없다. 그들을 잡으면 모든 것을 알게 될 것이다. 연방수사국 에프비아이는 이 모든 것을 알고 있다. 그리고 그들은 저들의 살인행위를 막으려고 노력하고 있다. 이들 침입자는 뉴욕시의 평화에 파문을 던지고 있다. 이들은 이 나라의 사람들이 아니라 미국을 파멸시키려는 국가에서 보내온 사람들이다. 그들은 뉴욕시를 혼란시킬 목적으로 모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덤벼들고 있다. 그들의 계획은 전략적으로 중요한 곳을 폭파시키는 것이며 이들 때문에 많은 자들이 죽을 것이다. 뉴욕시에서의 이 큰 재앙을 허락한 이유는 뉴욕시와 이 나라의 낙태행위에 대한 징벌이다. 세계의 자본가들이 너희의 돈을 뉴욕시에서 가져나갈 것이다. 이 돈들은 또 다른 전쟁을 시작하기 위해 모이는 것이다. 이 단체가 너희 나라에서 계몽자들이라고 부르는 단체이다. 그들은 큰 자본가들에 의해 조직되어졌고 그들은 그들의 영혼과 수천의 영혼들을 사들이고 있다. 천구백팔십팔 년 시월 일일 베이사이드 성모발현 메시지.